좋아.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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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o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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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ice par!
Nice! 난장판입니다. 난장판. <laughs>
ได้ก็ดี
아!
깽짱러이 뭐 외치고 싶었는데.
왜 찍으셨다고 깽짱러 해줘요.
깽짱러이.
<laughs> Oh my.
깽짱러이.
<laughs>
맘먹은 대로 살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가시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Nice shot. 티는?
오늘은 레가시에 와서 언니들이랑 치고 있어요. 지금 시간은 1시 반입니다. 근데 별로 덥지가 않아요. <laughs> 오, 잔디 너무 좋은데요? 언니 어때요? 우리 오늘 레가시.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เก่งจังเลย
오, 바람도 불고 너무 시원하지 않은가요?
어제보다 너무 좋아요.
너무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
<laughs>
살 것 같아요.
이거 얼음 주머니. <laughs>
ชอบเก่งจังเลยตรงตรง
뚜렁뚜렁 is running running. <laughs> 뚜렁뚜렁. Good shot.
เก่งจัง เลย
เก่งจัง เลย Good shot. เก่งจังเลย
오늘은 바람도 불고 시원하다. 아침도 먹고 김밥도 싸서 한 줄씩 챙겨왔다. 어제는 간식을 하나도 챙겨오지 않아 배가 고파 손이 덜덜 떨렸다. 오늘은 날씨도 좋지만 먹을 걸 든든히 챙겨와서 에너지가
자,
เก่ง จังเลยโอ้ยตรงตรง300
뿜뿜하다. 내가 만난 캐디도 에너지가 장난이 아니다.
เก่งจังเลยตรงตรง
오늘 웬일이래요? 이렇게 바람도 불고 너무 시원해요. 너무 너무 시원하잖아. 바람이 부니까 습도가 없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หันหันหัน
아유, 우리
ไอ้น่ะเว้ย
포토로 먹고 사는 언니. <laughs> 포토를 잘해야지. <laughs> 포토로 먹고 살고 있잖아, 지금.
ไล่ดีเลยเนาะไล่ก็ดีนะ
아!
깽짱러이 뭐 외치고 싶었는데.
왜 찍으셨다고 깽짱러 해줘요.
깽짱러이.
<laughs> 오마이.
깽짱러이.
<laughs> 언니가 어디야, 언니.
이러면 곤란해.
저기다 보고 깽짱러이 하고 있어.
아니, 외칠 준비 다 했는데.
<laughs> 안 하니까. 깽짱러이.
야,
현명해. 다음 세컨이 좀밖에 안 남거든.
โอ้ย เก่งจังเลยบังคับ ว่าโอ้
뻥, 오, 오버. 깽짱러이. <laughs>
ใช่เก่งจังเลยตรงตรง โอ้ดูดูดูอืม
깽짱러이.
Too long.
อืม
너무 많이 갔어.
โอ้ดีมากเก่งจังเลยอ่ะ ออนแล้วนี่ตบมือให้หน่อยตบมือตบมือตบมือ
Long. 박수, 박수 what?
ตบมือตบมือให้ หน่อยพักสู้พัก สู
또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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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무. 박수, 박수.
้
<laughs>
오늘 나의 캐디 덕분에 나도 덩달아 신이 났다.
โอ เคนะไป เถอะ
It's okay. 파 5래요, 파 5. 쫓아가는 거야, 둘이? 일로 가기로 했어. 나도 가야 돼?
언니들의 오늘 라운드는 어제보다 훨씬 안정된 느낌이다. 비행기를 타고 온 다음날 라운드는 어떻게 치는지 어느 골프장을 갔는지 정신이 없어 잘 모른다.
깽짱러이.
나도 처음 치앙마이에 왔을 때 그랬었다. 어제 저녁 고기를 든든히 먹어서 기운이 났을지도 모른다. 우리는 힘든 시기를 겪을 때 같이 의지하고 마음을 나눈 사이라 너무 편해서 라운드 내내 수다가 끊이질 않게 웃고 떠들었다.
<laughs> 오늘 어떤가요? 라운드가?
어제보다
공을 몇 개 잃어버렸나요, 오늘?
두 개.
맞아?
유유유.
어저께도 지금 3개라 그랬는데 정언니가 6개라고 그랬다고.
그런 <laughs> 오늘도 두 개 잊어버렸습니다.
거짓말하지 말고. <laughs> 두 배? 2개 잊어버렸으니까 한 6개쯤 잃어버렸다고 봐야 되겠죠? <laughs>
유유.
이제 9홀을 끝내고 이제 10번 홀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바람이 불어서 너무 좋네요. 그리고 캐디가 센스 있게 딱 이렇게 얼음주머니를 해가지고 와서 더울 때, 그리고 허벅지 같은 데 이렇게 딱 선풍기도 준비해요. <laughs> 너무 센스가 짱! <laughs> 오, 언니는 벌써 가서 준비를 하고 있네. 왜 공하고 대화를 나누시나요, 거기서? <laughs> Good shot! เก่งจังเลย <laughs> 왜 소심한 เก่งจังเลย <laughs> Good shot! เก่งจังเลย 오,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มุน <laughs> อ้าวมุนเยอะเก่งจัง เลย
이거 뭐지?
เก่งจังเลย
우와.
สุดยอดอู้ยพังยังจัวเก่งจังเลย 방향 좋아요.
방향 좋아요. 오케이. <laughs> 말을 한국말을 아주 잘해요. <laughs> 어떻다고요?
สุดยอด 대박.
<laughs> 누군가가 대박을 알려줬나 봅니다. <laughs>
เก่งจังเลยออนบอดี้ชัน
Good shot. 오늘은 어떤가요?
오늘 날씨도 좀 선선한 것 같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사랑.
어제하고는 컨디션이 너무 틀린데요. 근데 볼은 잘 안 맞아요.
Nice birdie.
좋아요.
เก่งจังเลย
Got it! 오, nice! เก่งจังเลย
เก่งจังเลย Nice birdie อำลาบอดี้ซันซือ
<laughs> 그린 어렵지만 버디를 한번 잡아보죠.
내리막 심해.
내리막 심해. 내리막 심해요.
어요.
응. 오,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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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nice.
공 하나.
Nice touch. 오케이, 오케이.
하나 오니까 아싸.
오, 좋아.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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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높아, 높아. 자, 어디?
너무 길어.
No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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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body.
ขวา
Nice 파!
Nice.
파, 파! 파, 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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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난장판입니다. 난장판. <laughs> Good shot. 오, 예뻐, 예뻐, 예뻐. 이틀 동안 5절공이야. 지금 너무 잘했어.
엄청, 엄청, 엄청.
라이터 왼쪽. 라이터 왼쪽.
나이를 먹으면 지켜야 하는 게 동안이 아니라 동심이라고 한다. 삶은 힘들고 피곤하고 곤란한 일들이 많다.
เก่งจังเลย
Nice.
그래서 어린 날보다 나이가 들수록 웃음을 잃어버리게 된다. 우리는 모이면 나이를 잊고 마음껏 웃고 떠든다.
ไปไปไปไปไปไป ไปโอ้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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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춤추고 싶으면 아무 때나 마음껏 흔들고 또 서로의 흥을 돋우며 같이 맞춰 춤도 춰준다. 주변 누구의 시선이 중요치 않다. 현재 우리 감정이 중요하다.
Nice. Not bad.
와.
เก่งจังเลย
아유, 우리 언니가 그냥 땡땡나네.
우리 언니 최고, 우리 언니 최고, 최고, 최고.
맞아,
와, nice. 아주 그린에 사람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6명이라서 12명, 캐디까지 12명이 지금 그린에 바글바글 올라와 있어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흐릿해진다. 오래 입은 옷들의 색상도 흐릿해지고 내가 가진 기억도 흐릿해지고 사랑했던 감정도 흐릿해진다. 하지만 기억하려 하지 않아도 기억이 되는 것들이 있다. 오늘 우리의 추억은 기억하려 하지 않아도 기억이 될 것이다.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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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버디를 했어야지. 아까비, 아까비. เสียดาย
버디야, 또.
Nice birdie. 버디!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뿅, 뿅.
참.
Nice. Good shot. 여기도 좋아요.
좋아. 이건 좋아.
Good shot. 가자, 가자, 가자. 깽장로이.
Thank you. 괜찮아. 키스 잘 떨어. 오! 오! 와우.
우리들은 잘하고 있어, 좋아, 멋져 이런 말들도 오고 가지만 어떤 일에 대해서 서운할 정도로 그건 아니지, 그건 안 어울려, 그런 행동은 아니지 라고 진실의 칼을 들이대기도 한다. 하지만 그런 충고들이 나를 위한 거라 생각해서 또 한 번 생각하는 시간이 된다.
Thank you. 좋아, 좋아. 이야, 나이스 퍼팅 완전 감각 있습니다. 자, 내 자, 일로 와. 수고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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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살만했어요.
내일은 더 살만합니다.
날씨 적응을 이렇게 하네요.
오늘도 태국 치앙마이 갓산 레가시 골프장에서 우리의 발자취를 남기며 추억을 쌓았다. 꼭꼭 할머니가 되어 오늘의 추억 보따리를 풀어보리라. 모두 추억 부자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